공통수학 일 시너지 천이백구십사 번 문제입니다. 자, 조건 두 가지가 있었어요. 가하고 나가 있었는데요. 가의 조건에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값이 언제나 영보다 커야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언제나 영보다 크려면 이렇게 떠 있어야 돼. 즉 x축하고 어떤 특정한 근을 가지면 안 돼요. 그러면 아, 실근이 없구나, 떠 있구나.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고 해주면 됩니다. 자, 여기 짝수가 있으니까요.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은 거고요. 그렇다면 k는 이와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으면 되겠네요. 가에서는. 자, 나에서는요. 아래로 볼록인 애가 영보다 작은 해는 가지면 안 된대요. 영보다 작은 해를 가지지 않았다는 거는 얘가 플러스로 시작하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딱 접해 있거나 떠 있거나 하면 영보다 작은 해가 없겠죠. 따라서 판별식 d가 영과 같거나 영보다 작아서 떠 있으면 됩니다. 여기도 짝수니까요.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 이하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k는 영과 사 사이가 되겠죠. 요거 인수분해하면 k, k 빼기 사니까요. 그러면 어, 지금 여기에서 둘 다 만족해야 되잖아. 가하고 나의 조건은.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이 사이인 요거 한번 썼고 영 이상 사 이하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그럼 이거 동시에 만족하는 정수는 영과 일 두 개가 되겠습니다.